화면을 받는 일이 지금 이 순간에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그 일부를 책임지신 분 모셨습니다. 김성은 갈렙 선교회 목사님 함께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믿음을 가지고 자기가 무언가를 일하고 갔을 때 내가 만난 하나님 당신 믿으세요. 이게 복음이고 이게 바로 전도고 또 삶으로 보여주는 거라서 저는 이, 이렇게 되길 꿈꾸기를 원하고 소망하고 있습니다.
저도 커서 아빠처럼 사람을 살리는 일에 사역하고 싶고 선교하고 싶습니다. 그냥 아빠를 보면 그 생각이 들어요.
다른 곳에서 어, 부흥회 요청이 와서 내일 그 하려고 어저께 잠깐 짜집기를, 아, 목사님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방송 영상을 좀 잘라서 돌라 그랬는데 우리 <laughs> 황장모님께서 저한테 이, 이 영상을 보시고 우리 예배에 좀 틀어줬으면 좋겠다. 그래서 갑자기 틀게 된 겁니다. 저는 지난 이십사 년 동안 탈북민들을 구출해오고 북한에서 가장 많은 탈북 고아들을 한국에 데려온 사람이고요. 또 지금까지 약 십이 일 전에 탈북민 일곱 명을 한국에, 아, 아니, 구출해서, 아, 이 버스 그대로 구출해서, 아, 동남아 센터에서 지금 성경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거든요. 탈북민들에게 그것을 전하고 있습니다. 저는 어, 갈렙선교회라고 이름을 지으면서 제 마음에 가장 와닿던 구절이 바로 로마서 구 장 삼 절이었습니다. 사도 바울은 로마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, 육신의 목숨은 아무것도 아니다. 복음을 위해서. 그리고 그런데 그가 가장 사랑했다고 하면은 천국이었을 거예요. 예수님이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로마서 구 장 삼 절을 보니까 나의 고립 친척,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내가 생명책에 지어주는 것도 감당하겠다. 이거는요, 아무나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에요. 속에서 막 아주 내장이 끊어지는 그런 절규라고 저는 봤습니다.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최종 목적지가 내 부모도 전도 못하면 지옥이고 내 형제도 전도 못하면 지옥인데 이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만 믿을 수 있다면 나는 생명책에도 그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구절을 가지고 사도 바울은 이방 선교의 핵심이었잖아요. 그래서 항상 이 구절이 마음속에 두면서 저는 북한 선교를 꿈꿔갔습니다. 이 민족을 위해서 남과 북이 복음으로 하나가 되기 위해서. 그런데 제가 갈렙 선교의 대표를 맡은 거는 갈렙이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일 절에 십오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냐면 주여 하나님이시여 이 헤브론 산지를 제게 주소서. 그곳이 어디입니까? 이스라엘의 가장 북방이고 그 산지를 보면서 이 산지를 제게 주소서. 그래서 갈렙 선교의 사실은 제가 두만강과 압록강을 가면서 탈북자들을 구하면서 그들과 함께했던 게 늘 기도했던 게 주여 저 북한 땅을 주님의 손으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드릴 수 있도록 저 산지를 내게 주소서. 그리고 이십사 년을 달려온 것 같습니다. 아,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충성된 종과 악하고 게으른 종이 나옵니다. 달란트 비유가. 우리가 얼마를 받았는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얼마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되이 살았는지 그 달란트 비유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. 아, 저는 작은 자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다고 늘 생각해왔고 사실 저에게도 많은 아픔들이 있었습니다.
저를 돕다가 어머니가 감옥에 가고 저희 친척들이, 뭐 친척이 아니라 저희 여동생이 중국에서 탈북자 자금을 대다가 추방당하고, 우리 남동 막내가 연변대학을 다니다가 탈북자를 보호하다가 추방당하고, 저희 조카가 북경대학을 다니면서 탈북자들을 차에 태우고 이동시키다가 추방당하고, 저 또한 두만강에서 탈북자를 돕다가 미끄러져서 여기서 여기까지 쇠가 박혀 있어요. 라오스 밀림을 넘다가 세 번을 낭떠러지에서 떨어져서 척추를 세 번 수술했어요. 마지막에 아까 나왔던 탈북 고아들을 데리고 오다가 떨어져서 쓸개를 적출해놨습니다. 저는 이런 고난은 하나님께 저에게 주신 사실은 영광의 상처였어요. 그런데 저는 늘 그러면서도 하나님께 뭐라고 그랬냐면, 너무 힘들었어요. 저 밀림을 갖고 메콩강 건너고 중국 데려가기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갈 때마다 이번이 마지막입니다. 그만하겠습니다. 특히나 여러분들이 보신 거는 사실 다큐멘터리의 반절도 못 본 거예요. 여기 지금 한 여섯 편 나와 있는데, 어, 제가 십, 열 편 넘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밀림을 거들면서 같이 할 때마다 하나님 이번이 마지막입니다. 크리스찬의, 어, 알리는 거 마지막입니다. 그러면서 수도 없이 넘었습니다. 늘 속에 불만이었어요. 왜 나만, 내, 나만 겪는 이 고난인가? 왜 이렇게 이 일을 해야 되지? 그런데 어느 날 탈북자를 돕고자 제가 후원을 받으러 간 사이에 저희 일곱 살 아이를 먼저 하늘나라에 보냈습니다. 정말 하나님이 <laughs> 그 당시에 너무 밉더라고요. 하나님, 내가 제 자신이 막 정체성이 없는 거예요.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 내 자식을 왜 제단을 바쳐야 되나? 하나님, 당신이 먼저 저에게 말해 주십시오. 그랬을 때 저희 아내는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북한 인민군 중대장이었고, 제가 탈북시킨 일 호였고, 대한민국에 들어와서 정식 신학을 해서 목사가 된 일 호 탈북자입니다. 우리 둘이 목회를 하면서 탈북자를 위해서 수많은 길을 걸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희 자식을 데려갈 때, 아, 아내는 내가 한국에 와서 있는 내 고륙이라고는 내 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데리고 가시냐. 그러면서 차라리 제가 죽겠습니다. 그리고 사십 일 금식을 시작했어요. 이십 일 때 되던 날 아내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어젯밤에 내가 하나님께서 정말 이게 환상인지 뭔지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수도 없는 사람들이 지옥의 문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 그래서 하나님 물어봤대요. 저 사람들 뭡니까?
너는 보석 같은 네 아들을 내가 천국으로 취했고 사랑하는 네 아들을 내가 잠시 갖고 있는 거야. 저 죽어가는 수많은 지옥으로 걸어들어가는 저 사람들은 너의 고륙이고 너의 친척이고 네가 사랑하는 네가 태어났던 북한에 있는 너의 고향과 친척이다. 그 얘기를 듣고 아내가 통곡을 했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저한테 여보, 우리 아들은 하나님이 분명히 가져가. 그러나 저 북한에 있는 내 형제들은 죽어가고 하나님이 나를 이걸 보여주셨어요. 그래서 집에 보관해 있던 아들의 유고를 사실은 바다에 뿌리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했어요. 아내와 하나님, 이 아이를 일곱 살에 데려갔으니 나머지 생애를 내가 이 땅에 살면서 저 아이의 남은 생애만큼 우리 부부가 생명을 살리는데 탈북민들을 살리는데 전 인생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. 그게 계기가 돼서 사실 불만 너무 힘들고 이런 것들을 그 위험한 길들을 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고난도 크게 하시니까 그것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셨고 우리 부부가 지난 십이 일 전에 구출한 일곱 명을 통해서 한국에 천열다섯 명을 저희들이 탈출시키는데 도움을 주었습니다. 제가 미국에 가서 그랬어요. 하나님 절대 손해본 거 아닙니다. 나 예수 믿게 해서. 내 생명이 있는 한 아직까지는 천열다섯 명을 구출했습니다. 하나님 이 영혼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. 사실 어저께 어, 어, 한기총 대표회장님과 만나면서 제가 그 영상, 어, 그 우리 동남아 센터에 있는 탈북자들하고 영상통화를 시켜줬어요. 아, 그들이 지금 금식하면서 성경을 필독하고 통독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 누군가의 우리는 손해인 것 같고 희생인 것 같지만 사실 그걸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십니다. 우리가 이 땅에 소망 들고 하잖아요. 제가 여러분들 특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다른 방송 얘기해서 죄송한데 제가 초창기 때 탈북 고아들을 데리고 오면서 만주 뚱치 감옥에 갔어요. 그곳에 우리 탈북 고아들을 돕다가 조선족 한 분이 감옥에 들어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곳에 있을 때 저는 한국인이니까 좀 돈이 있었어요. 그 사람 소원이 뭐였냐면 빵강면, 중국 컵라면을 자기한테 이백 개만 사달라고.
그래서 왜 이게 필요하냐 그랬더니 자기가 우리 선교에서 매달 중국 돈 그 당시 이천 원씩 보냈는데 천 원은 자기 그 돈으로 쓰고 천 원은 그 간수에게 뇌물로 줬어요. 그래서 이 사람은 일을 안 나가요. 그냥 감옥에 가만히 성경책만 봐요. 성경책까지. 그리고 뭐를 했냐면 극동방송을 듣고 있어요. 제주 극동방송. 그래서 제가 그걸 촬영해 갖고 왔어요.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컵라면, 여러분은 믿기지도 않을 거예요. 그 컵라면에 자기가 컵라면에 면은 다 먹고 국물이 딱 남으면 이 국물을 반절 나눠서 극동방송에 자기가 새벽에 들은 설교를, 설교를 듣는 사람에게 국물을 나눠준다는 거예요. 그 컵라면 국물 반절씩. 그런데 그걸 먹고 싶어서 줄을 쓴대요. 여러분, 중국이 지금 많이 좋아졌지만 이십 년 전에는요, 제가 그 감옥에 갔을 때 이 만, 컵라면 국물조차도 정말 귀했고요. 요만한 만두라고 그러는데 속이 없는 그냥 찐빵 같은 거를 하루에 두 개, 딱 두 끼를 먹는데 두 개를 주, 한 개씩 두 개를 주는데 그냥 단무지 요만한 거 하나 주고 말아요. 그래서 거기에서 영양실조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많았고요. 제가 있을 때. 그럴 때, 아, 우리 선교사한테 그걸 제가 주고 이백 개를 사주고 왔는데, 저는 그때, 아, 이, 저는 미디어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, 이 방송이 세상에 만주까지 가서, 제주도에서 만주까지 가서 그들이 감옥 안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방송 미디어 선교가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를 저는 뼈저리게 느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제가 뭘 북한에 대해서 뭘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갈렙 선교가 북한 내부 영상을 가장 많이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오히려 한국보다는 씨엔엔, 엔에이치케이, 영국의 비비씨, 뭐 유수의 방송국들이 저를 찾아와요. 북한 영상을 좀 공개해 보려고. 오히려 사실 이번에 아, 여러분 아시는지 몰라 Beyond Utopia가 뭐 미 국무성에서 틀어지고 아카데미 최종, 어, 어, 후보에도 올라가고 막 전 세계가 난리 났었는데 요즘 이제, 어, 외무부 장관, 박진 장관, 김영호 장관, 어, 뭐 여러분들이 초청해서 제가 같이 시사회를 갔는데요. 저는 이 미디어를 통해서 저를 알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북한의 실상을 알리고, 또 제가 미국에 가서 너무 감사했던 게 뭐냐면 이 미디어를 통해서 이 Beyond Utopia를 보고 그 미국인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 속에 다른 사람이나 탈북자도 중요하지만 이 사람들을 위해서 목숨 걸고 일했던 목사를 조명하셨어요. 그러니까 저를 조명하기보다는 뭐라고 하냐면 야, 기독교가 뭔가 다르다.
목사가 기독교고 목사가 성도고 목사가 그들의 눈에는 하나님으로 보였어요. 아, 기독교는 뭔가 다 이러네. 저는 그때 이 미디어의 필요성을 더 절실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그냥 주신 게 아니라 이 땅에서 뭔가 사명을 가지고 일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도 정말 하나님께 칭찬받는 종인지 아니면 악하고 게으른 종인지, 내가 하는 게 한 달란트, 두 달란트, 다섯 달란트, 달란트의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작지만 얼마나 주를 위해서 내 역할을 최선을 다할 때 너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, 이렇게 말씀을 받을 수 있는가. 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러분, 미디어가 얼마나 중요하냐면, 제가 아이엠에프 때 진짜 선교에 어려웠거든요. 그런데 김대중 대통령이 그 당시에 뭐라고 그러냐면 금모으기 운동을 했잖아요. 근데 금모으기 운동에서 전 국민이 동참했고 난리가 났는데, 그 당시에 타이타닉이란 영화 하나 아십니까? 네? 그 영화 한 편이 한국에 들어와서 금을 모아서 팔았던 외화를 타이타닉 국민이 봐서 그 외화가 도로 미국으로 다 빠져들어갔어요. 영화 한 편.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은 바로 이 시대는 말로도 안 믿어요. 그래서 북한 선교의 많은 내부 영상을 제가 계속 찍어오는 이유는 눈으로 보고 요즘은 그래야 돼요. 그 일에 여러분들이 바로 하시는 일이 자부심을 갖고 하나님의 일을 착하고 충성된 종아, 작지만 큰 비전을 가지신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오늘 부족한 종을 이곳에 보내주셔서 함께 우리에게 은혜를 나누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